이번 주에 나가기를 원하면은 전화하지 말으라고요, 사장님.
일단 얼굴 뵙고 그럼 얘기를 좀 하시죠. 감정들이 명도할 때 부딪히는 일들이 많은데, 이렇게 감정들이 부딪히면은 아무리 제가 명도를 많이 하고 오래 했더라고 해도 저 또한 힘듭니다. 감정적으로 부딪히고 서로 간에 다툼이 격해지고, 저도 최대한 사정을 많이 봐주고 했는데 또 그쪽 입장에서 봤었을 때 그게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이럴 때는 일단 직접 대면을 해야 됩니다. 대면을 해서 만나서 얘기를 좀 들어보고 서로 간에 조율할 수 있는 것도 조율해보고, 조율이 안 된다면 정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조율을 하면서 맞춰가는 게 명도입니다. 저도 이런 감정들의 격해짐, 부딪힘 이런 것들이 솔직히 사람인데 왜 안 힘들겠어요? 그 감정이 격해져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저라고 안 무섭겠어요? 저도 무서워요. 근데도 할 건 해야죠. 제 일이니까. 이거를 처음 하는 수강생들이, 처음 이제 경매를 하는 사람들이 이런 상황을 맞닥뜨리면 어떻게 풀어갈지 나는 잘 모르겠어요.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경험이 있으니까 그래도 일단 이런 케이스에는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고 오해가 생겼으면 풀고, 그리고 완만하게 내보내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지만 대부분은 안 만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꼬인 매듭을 풀어가는 겁니다.
부동산 이인자.
지금 이게 정확하게 저희가 낙찰을 받은 게 사월 이십구일이었어요. 낙찰을 받고 그 주부터 해서 명도를 들어간 겁니다. 명도를 들어갈 때 이분이 뭐 학원도 하고 계시고 굉장히 얘기가 잘 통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 상황이 좀 안 좋으신 것 같으니까 그러면 제가 최대한 배려해드리겠다, 이사 기간도 좀 넉넉하게 드리겠고 이사비도 좀 드리겠다, 협조만 잘해서 잘 나가주시면 좋겠다 라고 하고. 어, 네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한번 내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나는 인간적으로 <laughs> 동생이고 그래서 내가 도움을 주고 싶었는데 또 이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사장님, 이게 제가 사장님이랑은 오늘 처음 이렇게 연락을 드리는 겁니다. 맞죠?
아니 아는데 저번에 한번 아이들 아저씨인가 뭐 오셔가지고 이런 상황이 있어가지고 빼고 싶어도 못 뺀다 내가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내가 뭐 물리적으로 보고 살고 싶어서 사는지 알아요 지금? 방 알아보러 다니고 있고 나갈 거예요 바로.
사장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이제 기존에 동생분이랑 얘기를 정말 수도 없이 많이 했습니다. 제가 씨하고 얘기를 했었을 때 사장님이 이사비 이백만 원 받고 나가기로 한 게 벌써 두 달 전입니다. 그거를 둘째 치고서라도 저는 지금 내부를 좀 확인을 하려고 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가 됐고, 요거에 대해서 거주를 하셨으면 사장님도 월세에 대해서 지급할 의무가 있습니다. 저한테.
아니 그럼 내가 월세 집 얻을 때 내가 돈 빌려준 거 그럼 다 토해낼 거예요?
그거는 저하고는 할 게 아니죠. 저는 이제 소유권자로서 이미 동생분한테 시간을 많이 드리고,
아니 동생한테 드렸지만은 나한테는 시간이 지금 촉박하잖아요. 나도 지금 국제관계 때문에 저 물건을 어떻게 할까 그런 시간이 있어야 하잖아요.
압니다. 아는데 지금 제가 확인을 할 필요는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저도 선의의 피해자입니다. 어떻게 보면.
왜냐하면 그동안에 은행 이자가 계속 나갔으니까요.
아, 그럼 아니 사장님 그렇게 생각하면은 아 그러면 나도 돈 빌려준 거 받을 권리가 있어요. 사장님.
그거는 동생분한테 받으셔야 돼요.
하기가 싫어갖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요, 사장님.
뭐라고요?
그거는 저,
한테 빌려주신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가서 확인하려는 거는요, 정상적으로 계약서를 썼는지 확인하고 집 내부를 보려고 하는 겁니다.
뭔 계약서를 쓴 거?
중개사분하고 방을 구해서 계약서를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확인하면서 제 집에 대해서 내부도 확인을 하려고 가는 겁니다.
그래야지 제가 사장님한테,
그러면요, 나는 이번 주 안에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이번 주 후에 오셔갖고 집에서 살던지 청소를 하고 살던지 확인을 하던지 그때 오셔가지고 거시기 하세요.
어, 지금
얼굴 보고 오면 막 스트레스 받아갖고 입장이 곤란할 것 같아요, 사장님.
사장님, 이게 제가
벌써 소유권을 이전받은 지 두 달이 됐습니다. 두 달 동안에 사장님은 아무런 권한 없이 사셨던 거고요. 원래라면 이거 법적으로 청구가 다 가능합니다.
아, 청구하시고, 그럼 청구하시고, 나도 여기 월세 보증금 아파트 세울 때 그대로 빌려준 거 있죠?
개별적으로요.
나도 전 월세 세입자 일 순위로 접수할게요. 그렇게 한번, 아니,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접수가 하실 거면 진작에 하셨었어야 됩니다.
법을 아시는 분 같으면은 그렇게 하세요. 저도 그러면 양심 없이 그냥 내 방식대로 할게요.
사장님 혹시 이사비도 받으셨나요?
내가 이사비를 지금 왜 받아요, 지금?
왜냐하면 동생분한테 이사비도
내가 이사비를 내가 받을 권리는 없는데.
사장님한테 드리라고,
이사비도 드렸습니다.
네.
제가
아니, 그거 씨가 여기 원래 아파트 주인이니까 그건 판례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고 나하고는 관계가 없잖아요, 사장님.
아, 그게 아니라, 그,
사장님한테 드리라고 제가 이사비를 드렸습니다.
나는 지금 세입자고 지금 이 씨하고 지금 조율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싸우려고 마음먹으면 사장님 나 못 쫓아내.
네,
나 못 쫓아내고.
일단은 제가 올라가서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좀 있어 보이니까 그것만 확인하고 그럼 다시 연락을 좀 드려도 될까요? 저는 이미 사장님한테 이사비도 다 드린 줄 알고 있었습니다.
아니, 이게 내가 아직 안 빼니까 안 좋겠지, 나름대로.
네네,
내가 더 돈을 더 달라고 하니까 자기 나름대로 뭐 생각을 하고 해, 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상황이니까 그래, 이번 주에 물건만 빼고 내가 이거 전화 드릴게 뺐다고.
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예, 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사비도 중간에 삥땅 쳤네. 아,
여보세요?
일단 올라가고는 있습니다. 이사비도 안 주셨네요.
아니에요.
아니요,
이 사람은 그때 다른 사람이 있는 거 다 주고 다 했어요.
이사비
이사비도 지금 한 푼도 안 받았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난 처음
그렇다 이런 관련된 내용.
아, 그거는 나중에 그
받은 게 없다 얘기를 하시면서 나는 암만 생각해도 지금 우리가 두 달 넘게 얘기하면서 통화만 거진 뭐 한 백 통 가까이 했더라고요. 신뢰관계를 많이 깨셨습니다.
저는 지금 할 수 있는 게 그 이십일 일 날 그래서 똑같이 얘기했어요. 오빠 나가려니까 이 오빠 지금 나갈 거니까 이번 주 안에 자기가 다 뺄 거니까 나한테 자기랑 난 부채관계 있으니까 돈을 더 달라 그러는 거죠 지금. 근데 나는 지금 그 줄 돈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냥 몇 천만 원을 달라 그러니까 그냥 그냥 두고 있는 상황이니까 저희가 그건 그건 알아서 하고. 근데 어떻게 한대요? 뺀대요?
아, 뭐 빼신다고는 하시는데 그건 모르죠. 내가 더 이상 믿음이 없습니다.
아이, 뺀다고 하면 빼겠죠. 여태까지 내가 전화를 하는데 한 통화도 안 했는데.
사모님, 저랑 지금 약속하신 거 몇 번이나 트신 줄 아세요?
그러니까는
하나라도 혹시라도.
아, 알겠어요.
저하고 얘기했던 거 지킨 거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그냥 요번에 그럼 저 며칠만 기다려보세요.
지금 예, 좋습니다. 일단
아니요, 난 못 기다리고 내가 지금 가서 확인해야 될 게 몇 개가 있습니다. 방금 전에 얘기하셨다던 그 중개사 계약서 그거 확인 못하면은 나는 올라가는 대로 고소장 접수하고 올 겁니다. 사모님.
무슨 고소장을 접수한다는 거예요? 저한테 지금.
사모님 지금
저
사기로 접수.
갈 겁니다. 나는
강제집행도 다 들어가셨잖아요.
강제집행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형사로 들어가는 겁니다.
형사로 어떡해요?
그 이사비 받으시고 안 나가는 거 이거 사기죄로 고소 요건에
네, 해당합니다.
이사비 안 내고 뭘 안 나가요. 지금 이 오빠한테 다시 전화해서 확인해보세요.
저랑 하신 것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약속을 지키신 게 있는지 한번 생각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제 사모님 믿고 두 달 고 드렸죠.
넘게 기다렸지 다 기다려. 저는
눈으로 이제 보기 전에 못 믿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움직이는 겁니다. 나 이렇게
끝까지 움직이려고 한 게 아니랍니다.
아니 근데 직접 움직이면 뭐야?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아니 저는 지금 그 집에 거주를 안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자꾸 그러시면 어떻게, 나도 지금 통화하면서 막 싸우고 막 이랬는데 자기 물건이 거기 있다고 나한테 그러는데 제가 어떻게 해요 지금.
사모님, 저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아까 전에 중개사 통해서 방 계약하셨다고 하셨죠?
아니 내가 방 계약하러 간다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네네.
그러면은 방 계약한 계약서를 보내주시면 되겠어요?
제가 직접 눈으로 확인할 겁니다.
오실 필요 없어요. 저는 만날 수도 없으니까.
아니에요.
근데 제가 지금 아니 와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저한테.
제가 지금 갑니다. 계약서라도 볼 겁니다, 사모님.
아니 왜 이러세요 도대체.
저한테 왜 이러세요, 사모님?
아니 이분이 나가신다 그랬다며요.
사,
저한테도 나간다고 얘기했어요.
사모님, 저랑 두 달 동안 지금 얘기하시고 단 하나
도 안 지키셨잖아요.
아니 내가 이분을 내쫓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모님 알죠? 사모님.
나가신다 그랬잖아요.
그래도 나 봐야겠.
이분이.
습니다. 눈으로.
눈으로 어떻게 봐요? 그럼 그분을 만나세요. 만나서 두 분이 담판을 치세요. 나도 지금 중간에 나 있잖아. 안 나가고 싶어서 이게 아니라고요.
일단
근데 충분히 얘기해드렸잖아요.
얼굴 뵙고 얘기하시죠. 어차피 가니까.
나 지금 시간도 안 돼요. 저는.
기다리겠습니다.
나는 지금 병원도 가야 되고 나를 가도 어떻게 기다려. 두 분이 만나세요. 전화하셔서. 두 분이 나가신다 그랬잖아요. 나한테도 나간다고 얘기했어요. 이번 주 안으로.
만약에 이사비를 바로나 지급하셨으면 나 그냥 아무런 얘기 없이 알겠습니다. 그럼 그분이랑 얘기하겠습니다 하고 끝냈을 겁니다.
사모님이랑 나랑도 나랑도 이미 안 주셨다.
그분한테 다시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내가 줬는지 안 줬는지.
하고 하셨어요.
네, 여쭤봤습니다.
아니 그럼 다시 전화, 내가 그럼 다시 전화, 전화하라 그럴게요.
사모님,
줬어요. 다 줬으니까 다시 전화해보세요.
제가
열두 시 사십오 분에 갑니다. 뵙죠.
저는 뭔 시간이 안 된다고 저한테 왜 그러세요?
제가 기다릴게요.
뭘 기다려요? 왜 아니 저한테 왜 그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기다리고 얼굴 안 되면은 사모님.
이분한테 전화해서 내가 줬다 그러는데 무슨 얘기냐 하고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전화하라 그럴게요. 그러면 나한테 전화해서 난리치고 전화하라 그럴게요.
사모님.
내가 전화하라 그럴게요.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된 건가요? 소유자가 있고 그리고 집에는 가장임차인이 있는 거죠?
가장임차인인데 무상거주 확인서를 작성한 가장임차인이고, 그러니까 대항력이 없는 거죠. 법을 잘 모르시니까 지금처럼 본인은 뭐 소송하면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데 아무런 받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이미 인도명령도 다 들어가 있고 법으로 내쫓으려면 얼마든지 쫓을 수 있는 임차인이에요.
그러면 소유자가 계속 연락을 하면서 나가겠다 나가겠다 이번 주에 나간다 이번 주에 나간다.
그렇죠. 계속 그런 식으로 해서 기간을 delay를 한 겁니다. 솔직히 저는 학원업을 하는 사람들은 얘기가 좀 통하거든요. 서로가 어떤 일을 하는지 아니까.
이사비를 그래서 사정을 봐달라고 먼저 받았는데,
이사비를 먼저 사정을 봐달라고, 이사를 할 수 있게 도와달라고 해서 이사비를 먼저 지급한 상태였습니다.
근데 원래 보통은 소유자가 아니라 가장임차인이 점유하고 있으니까 점유자한테 연락도 하고 명도도 하지 않나요?
일반적인 케이스가 그런 케이스인데 자기 오빠라고 하더라고요. 거기 거주하시는 분이.
근데 친오빠도 아니고 이제 서로 잘 아는 사이인 것 같던데 믿고 돈을 빌려준 것 같습니다.
결혼해서 이제 중간에서 본인이 계속 조율할 수 있다, 내보낼 수 있으니까 본인 믿고 이사비 달라. 그래서 제가 직접 가는 겁니다. 좀 나가서 마무리하고 조율하고 매듭을 지어줘야 되는 겁니다. 이제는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났거든요. 두 달이면은 제가 허용한 범위 이상으로 많이 지난 겁니다. 네, 여보세요?
지금 동생한테 전화하는데 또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하나도
아니 내가 이사 비용 이걸로 좀 오빠 하길래 또 더 내놔. 받을 거 있는 걸 어떻게 해냐, 더 줘야지. 그런데 내가 양보한다고 하고 지금 알아보고 있다는데 또 뭐 전화해서 뭘 뭐라고 했다고 왜 안 가냐고 아직까지 그러는데 뭐라고 그러냐고.
사장님, 제가 다른 걸 여쭤본 게 아니라 그분한테 이사비를 제대로 지급...
아 그리고 뭐 고소한다고 안 나가면 고소한다고.
하시길 맞냐 그건 물어본 겁니다.
당신들 진짜 하고 싶은 대로 나 한번 하고 싶은 대로 해볼까요? 집으로 와요.
근데 일단은 전 가고 있으니까 가서 얼굴 한번 뵙고 얘기하시죠. 그럼
네, 그리고 당신들은 그런 식으로 아까 말한 거하고도 업해가 하면은 내 방식대로 합니다, 진짜로.
네.
저희가 이제 얼굴 한번 뵙고 얘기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정리를 좀 해야겠네요.
아 그러면은 국제관계 있는 거 더 챙겨줄 거예요? 아니잖아.
얼굴 백,
뵙고 얘기를 좀 하시죠.
그리고 이 시간 이후로 걔한테 전화하지 마요.
네.
이번 주에 나가기를 원하면은 전화하지 말으라고요, 사장님.
예,
일단 얼굴 뵙고 그럼 얘기를 좀 하시죠. 감정들이 명도할 때 부딪히는 일들이 많은데, 이렇게 감정들이 부딪히면은 아무리 제가 명도를 많이 하고 오래 했더라고 해도 저 또한 힘듭니다. 감정적으로 부딪히고 서로 간에 다툼이 격해지고, 저도 최대한 사정을 많이 봐주고 했는데 또 그쪽 입장에서 봤었을 때 그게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이럴 때는 일단 직접 대면을 해야 됩니다. 대면을 해서 만나서 얘기를 좀 들어보고 서로 간에 조율할 수 있는 것도 조율해보고, 조율이 안 된다면 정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조율을 하면서 맞춰가는 게 명도입니다. 저도 이런 감정들의 격해짐, 부딪힘 이런 것들이 솔직히 사람인데 왜 안 힘들겠어요? 그 감정이 격해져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저라고 안 무섭겠어요? 저도 무서워요. 근데도 할 건 해야죠. 제 일이니까. 이거를 처음 하는 수강생들이, 처음 이제 경매를 하는 사람들이 이런 상황을 맞닥뜨리면 어떻게 풀어갈지 나는 잘 모르겠어요. 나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경험이 있으니까 그래도 일단 이런 케이스에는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고 오해가 생겼으면 풀고 그리고 완만하게 내보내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지만 대부분은 안 만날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꼬인 매듭을 풀어가는 겁니다. 부동산 이인자.
제가 뭐 사장님하고 알아볼 만큼 다 알아보고 했겠지만은
제 입장에서는 저는 이제 이사비도 다 드렸고,
그래, 사장님 입장도 충분히 이해해요.
좀 언제 뵐지 모르겠는데 저도 현장을 좀 자주 다니다 보니까 유치권 현장 많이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아, 그래요?
아마 얼굴 한번 뵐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네. 그래, 네, 이번 주에 하고 전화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부동산 이인자. 현장 다니는 사람이더라고 보니까. 아, 진짜 칼 맞을 뻔했지.
어떻게 된 거예요?
잘 얘기하고 끝났습니다. 그래도 저런 사람들이 얼굴 보고 얘기하면은 감정만 안 상하면은 잘 명도는 마무리됩니다. 이번 주 일요일까지 해서 짐 다 빼기로 했고 비밀번호 넘겨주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명도 마무리했고요.
악수까지 시원하게 하시더니.
하... 아, 나 칼 맞을 뻔했다니까요. 지금 무슨 소리예요? <laughs> 저런 사람들을 현장에서 만나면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우호적이거든요. 제가 유치권 현장에 공사대금 채권들을 매입하러 이제 다니다 보면은, 근데 명도 대상으로 만나면은 좀 까다롭습니다. 왜냐면은 저런 분들이 법을 잘 아시거든요. 법을 잘 아니까 협상이 좀 까다롭죠. 그리고 일단 위압감이 좀 달라요, 일반인들이랑.
아, 어쩐지 그 동네 사람들 같은 앞에 앉아있던 분들도 아는 분들이에요.
동생들, 뒤에도 동생들. 나 지금 칼 맞을 뻔했다니까요. 농담이 아니라.
아, 어쩐지 저를 유심히 보던데.
다 보더라고요.
네, 맞아요.
어우, 쉽지 않아요. 일단은 오늘 명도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 이제 일요일날 한번 방문해서 내부 확인하고 비밀번호 넘겨받고 나면 끝입니다. 저런 분들이 한번 약속하시면 웬만하면 지킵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에, 오늘 마무리 짓고 여기서 종료하시죠. 저도 힘듭니다.